잠깐만 그대들이시여, 지금 어디를 향해 그 무엇을 위해 뒤도 옆도 한번 돌아보지 않고 이리도 바쁘게 질주하시는가. 여기 잠깐 쉬시면서 감로수 한 잔으로 갈증과 가래를 푸시고 나란 과연 무엇이며 어디서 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잠시 동안 숨을 고르고 사위해 보며 가셔도 늦지 않으리. 지금부터 말씀드릴 감로수 내용은 탐욕과 독선, 아집, 고정관념으로 인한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사를 보고 판단하며 절제와 겸양, 배려가 없는 본능적 삶을 이어가는 현대인들에게 지혜의 등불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성현님과 선지식 그리고 조상님들께서 우화 및 설화 내지는 비유법으로 내리신 지혜의 가르침 중에서 빙산의 일각이나마 감히 발췌하여 지혜의 등불이 되었으면 함이니 혹여 인연이 있는 분들에게 단 한 구절만이라도 마음에 다가가 고개를 끄덕인다면 그것으로 된 것이니 대덕님들께서는 꾸중과 채찍을 거두시고 관용을 베풀어 주소서. 전편 성현님들과 조상님들의 지혜의 가르침 제1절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 히말라야 근처에 위대한 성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 위대한 스승 밑에 젊고 똑똑한 제자가 있었다. 그 제자는 간절히 스승에게 묻는 것이다. 스승님, 어떻게 하면 고뇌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까? 하고 물으면 그때마다 스승은 그래, 내가 가르쳐주마. 그러나 아직은 때가 아니니라. 하루 이틀, 보름 한 달이 흘러 해가 바뀌고 또 바뀌어 10년이란 긴 세월이 흘렀는데도 제자는 10년 동안 스승이 도를 가르쳐주지 않자 스승의 곁을 떠나고자 하직 인사를 하니 스승은 이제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제자를 데리고 숲속으로 가서 오늘은 너에게 고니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가르쳐 줄 테니 내 뒤를 따르라 하시고 정신없이 숲속으로 달려가기 시작했다. 한참을 달리던 스승님은 숲속의 큰 아람들이 나무를 끌어안고 살려달라고 고함을 치기 시작했다. 제자는 나무에 매달린 스승을 떼어놓기 위해 안간힘을 썼으나 스승은 나무에 매달린 채 떨어지지 않는 것. 제자는 한참을 실갱이를 하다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나무가 스승을 놓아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스승이 오히려 나무를 붙잡고 놓지 않고 살려달라고 소리치고 있는 것. 제자는 스승에게 나무가 스승을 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스승님이 나무를 놓지 않고 있으니 스승님, 나무를 잡은 손을 놓으십시오 하니 스승은 마지못해 나무를 놓으면서 제자야, 이것이 바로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란다 하고 일러주니 이때 제자는 고니에서 벗어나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된다. 물질과 명예, 권력 등이 나를 놓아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것을 붙잡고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니라. 이상으로 전편 제1절을 마치겠습니다.